피와 땀으로 쓴 구월의 신화, 김용빈은 왜 멈추지 않는가? 살인적 스케줄에 담긴 충격적 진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트로트의 역사를 기록하고 진심을 전하는 채널 뉴에라 트로트 티알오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한 남자의 시간이 문자 그대로 초단위로 쪼개져 숨 쉴 틈 없이 달려가고 있습니다. 지구 반대편에서 쏟아지던 뜨거운 환호를 뒤로하고 마침내 돌아온 인천공항. 그의 지친 발걸음은 안락한 집이 아닌 또 다른 전쟁터와도 같은 무대를 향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이 무자비한 일정을 보며 혹사라고 말하고 또 다른 누군가는 아티스트의 생명을 갉아먹는 무모한 질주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멈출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 전국의 모든 길이 그를 위해 열려있고 모든 도시의 무대가 오직 그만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구월의 스케줄표를 빈틈없이 까맣게 채운 단 하나의 이름, 바로 가수 김용빈입니다. 그의 이 여정은 단순히 짜여진 일정을 소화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정상의 자리에 선 아티스트가 벌이는 처절하고도 고독한 싸움이며 동시에 자신을 향해 무한한 사랑을 보내주는 팬들을 향한 목숨과도 같은 뜨거운 약속입니다. 지금부터 이 살인적인 스케줄 뒤에 철저히 감춰져 있던 그의 진짜 이야기, 그리고 화려한 조명 뒤 아무도 몰랐던 무대 뒤의 진실이 낱낱이 공개됩니다. 과연 그는 이 모든 것을 이겨내고 구월의 마지막 날 무대 위에서 환하게 웃으며 서 있을 수 있을까요? 이 숨막히는 기록에 단 한순간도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지금 바로 채널을 고정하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을 반드시 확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관심이 저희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또한 그의 곁을 언제나 묵묵히 지키는 든든한 팬이시라면, 그의 위대한 여정에 작은 힘이라도 보태고 싶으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화면 아래 쇼핑 아이콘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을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 하나하나가 모여 그가 다시 한번 무대 위로 오를 수 있는 가장 큰 힘과 용기가 됩니다. 구월 이일 머나먼 타국에서의 열광적인 무대를 성공적으로 마친 김용빈이 마침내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수십 시간에 달하는 비행의 피로가 창백한 얼굴에 스쳤지만 그의 강렬한 눈빛은 이미 다음 무대를 향해 불타고 있었습니다. 입국장을 가득 메운 팬들과 취재진을 향해 짧은 인사를 건네는 그의 모습에서는 지친 기색보다 오히려 이 모든 것을 감내하겠다는 어떤 비장함마저 느껴졌습니다. 정상급 아티스트라면 며칠간의 달콤한 휴식을 가질 법도 한데 대세 김용빈에게 휴식은 사치와도 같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운명의 구월 오일 금요일, 그의 본격적인 구월 국내 활동의 거대한 포문이 열립니다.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청정 자연으로 명성이 자자한 충청북도 괴산. 바로 이곳에서 펼쳐지는 괴산 고추축제의 성대한 개막 축하 콘서트가 그의 첫 번째 결전의 무대입니다. 여러분, 괴산 고추축제는 단순한 지역 축제가 아닙니다. 매년 수십만 명의 관광객이 몰려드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축제 중 하나입니다. 그 시작을 알리는 무대의 열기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축제의 상징인 고추의 알싸한 매운맛처럼 김용빈의 무대는 첫 소절부터 관객들의 온몸을 짜릿하게 사로잡을 만반의 준비를 마쳤습니다. 고추보다 더 매운 남자 김용빈. 팬들 사이에서 농담처럼 시작된 이 말이 예 그의 무대를 가장 정확하게 표현하는 명제가 되었는지를 그는 온몸으로 증명해낼 것입니다. 하지만 모두를 경악하게 할 놀라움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괴산 무대의 뜨거운 열기가 채 식기도 전인 같은 날 밤 일곱 시, 불과 삼십 분이라는 물리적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해 보이는 시간 차이를 두고 그는 마치 순간 이동이라도 한 듯 충청북도 보은의 결초보은 콘서트 빅쇼 무대에 다시 모습을 드러냅니다. 여러분, 이게 과연 가능한 일일까요? 괴산에서 보은까지의 거리는 결코 가깝지 않습니다. 앞선 공연의 땀으로 젖은 의상을 갈아입고 메이크업을 수정하고 교통체증까지 고려하며 이동하는 시간. 이것은 인간의 능력으로는 불가능에 가까운 스케줄입니다. 하나의 무대를 완벽하게 끝내고 다음 무대로 이동하는 것만으로도 보통 사람은 상상할 수 없는 체력과 정신력이 소모됩니다. 그의 스태프들은 군사작전을 방불케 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김용빈 자신은 질주하는 차 안에서 잠시 눈을 붙이거나 목을 가다듬으며 다음 무대를 준비해야만 합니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정점에 선 가수 김용빈이 마주한 냉혹한 현실입니다. 체력적으로는 분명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는 상황. 하지만 보은의 수많은 팬들이 오직 그 한 사람을 보기 위해 몇 시간이고 자리를 지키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간절한 응원과 환호가 이 세상 그 어떤 명약보다 강력한 원동력이 되어 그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무대 위를 지배하는 가장 빛나는 별이 됩니다. 팬들은 이런 그의 초인적인 모습에 안타까움의 눈물을 흘리면서도 진짜배기 철인 용빈이라 부르며 더욱 큰 목소리로 그의 이름을 연호합니다. 하루에 두 개의 무대를, 그것도 전혀 다른 성격의 무대를 완벽하게 소화해내는 그의 모습은 예 그가 최고의 자리에 오를 수밖에 없었는지를 증명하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숨가빴던 하루가 폭풍처럼 지나가고 구월 육일 토요일 그의 발걸음은 경기도 고양시 킨텍스로 향합니다. 대한민국 트로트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는 미스터트롯 삼 전국 투어 콘서트가 낮과 저녁 두 번에 걸쳐 화려하게 펼쳐집니다.
전국 투어 콘서트는 가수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모든 매력과 역량을 집대성한 종합 선물 세트와도 같은 무대입니다. 심장을 꿰뚫는 폭발적인 가창력, 현역 아이돌을 능가하는 파워풀한 댄스, 수만 관객을 압도하는 무대 매너, 그리고 팬 한 사람 한 사람과 진심으로 소통하는 따뜻함까지. 트롯 아이돌이라는 별명은 바로 이 콘서트 무대 위에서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진가를 발휘합니다. 감미로운 발라드로 공연장 전체를 감동의 바다로 만들다가도 바로 다음 순간에는 모두를 일으켜 세워 함께 뛰게 만드는 신나는 댄스곡으로 분위기를 백팔십 도 반전시킵니다. 단 하루의 휴식도 없이 주말을 보낸 그가 다음으로 향하는 곳은 구월 십이일 금요일 풍요로운 땅 전라북도 고창입니다. 제육십이 회 전북특별자치도민 체육대회 개회식 무대. 이것은 단순한 콘서트가 아닌 전라북도 도민 전체가 화합하는 신성한 축제의 장입니다. 이런 의미 깊은 자리에 그가 초청되었다는 것은 그가 특정 팬덤을 넘어 전 세대로부터 사랑받는 진정한 국민 가수로 인정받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가 아닐까요? 그는 이 영광스러운 무대에서 화려함보다는 진솔하고 따뜻한 매력으로 도민 모두에게 큰 힘과 깊은 위로를 주는 감동적인 메시지를 전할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날인 구월 십삼일 토요일, 그는 또다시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새로운 도전을 시작합니다. 충청남도 당진의 아마존 아쿠아파크에서 열리는 워터 트롯 페스티벌. 시원한 워터파크와 뜨거운 트로트가 만나는 이제껏 상상하지 못했던 파격적인 무대입니다. 온몸을 적시는 시원한 물놀이와 함께 즐기는 트로트 공연. 생각만 해도 가슴이 뻥 뚫리는 듯한 환상적인 조합입니다. 팬들은 이 독특한 공연을 두고 잘생김 대잔치라는 재치 있는 별명을 붙이며 벌써부터 엄청난 기대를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마침내 구월의 하이라이트가 다가옵니다. 구월 이십일과 이십일일 대한민국의 심장부 서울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미스터트롯 삼 서울 앙코르 콘서트가 대장정의 막을 올립니다. 이틀간 총 네 번의 공연, 길고 길었던 전국 투어의 대미를 장식하는 아주 특별한 자리입니다. 전국 각지를 돌며 팬들과 함께 웃고 울었던 모든 소중한 순간들이 한편의 영화처럼 스쳐 지나가는 완벽하게 완성된 감동 드라마와도 같을 것입니다. 이 무대에 오르는 김용빈 역시 감회가 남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총 네 번의 공연 동안 그는 자신의 영혼까지 갈아 넣어 모든 것을 쏟아부을 것입니다. 서울 앙코르 콘서트의 감동이 채 가시기도 전인 바로 다음 날 구월 이십이일 월요일, 그는 잠시의 쉴 틈도 없이 머나먼 경상남도 함양으로 향합니다. 제이십 회 함양산 삼축제의 화려한 폐막식 무대를 빛내기 위해서입니다. 주말 내내 이어진 네 번의 콘서트로 체력이 완전히 소진되었을 최악의 시점. 하지만 그는 천년의 기운을 품은 산삼처럼 지칠 줄 모르는 에너지로 함양의 무대를 완벽하게 장악하며 진정한 프로가 무엇인지를 보여줄 것입니다. 잠시 숨을 고른 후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에는 청원 생명축제 개막 축하음악회 무대에 올라 또 다른 매력을 선보입니다. 청정한 자연 속에서 울려 퍼지는 그의 목소리는 그 어떤 최첨단 음향시설보다 더 깊은 울림을 선사하며 관객들에게 순수한 위로와 치유를 선물할 것입니다. 어느덧 길고 길었던 구월의 마지막 주, 구월 이십육일 금요일, 그는 대한민국 전통문화의 중심지 상주에서 열리는 세계 모자 페스티벌에 출연하여 대장정의 마지막을 장식합니다. 글로벌한 성격의 축제에 대한민국 트로트 가수를 대표하여 초청되었다는 것은 그의 음악이 이제 국경을 넘어 세계인과 소통할 수 있는 힘을 가졌음을 명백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구월 한 달 내내 김용빈은 단 하루도 제대로 쉬지 않고 대한민국 방방곡곡을 누볐습니다. 누군가는 이 비인간적인 스케줄을 보며 그의 건강을 염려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무대 위에서 자신을 향해 쏟아지는 팬들의 환호를 받을 때 이 세상 가장 행복한 미소를 짓는 사람, 그것이 바로 가수 김용빈입니다. 팬들의 뜨거운 사랑이 그의 심장을 뛰게 하는 유일한 에너지이며 그가 노래할 수 있는 무대가 곧 그의 존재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숨가쁘게 달려온 구월, 그가 온몸으로 보여준 처절한 열정과 강철 같은 투혼은 그가 왜 대세라 불리는지, 왜 수많은 팬들이 그에게 열광하는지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그의 시간은 결코 멈추지 않을 것이며 그가 써내려가는 새로운 신화는 앞으로도 영원히 계속될 것입니다. 뉴에라 트로트 티알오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